해야지 이거.
오징어 김치전 이따 먹을까? 뭐 먹을 거 있으면.
루키즈랑은 뭐 먹었는데?
걔네랑 여기
왔어.
일주일 전에 왔었어.
루키즈 데리고 다니는 모습이 약간 이수만이 중국 가서 지금 남자아이돌 키우는 느낌이야.
나 이스마엘 생일 똑같긴 해.
아 진짜로?
아 미친.
아 짜증나.
국민지. 나 국민지랑.
나 지금 내 생일을 생일날 똑같은 사람을 나무위키 보고 있는데
아. 오씨.
응.
어.
아,
야, 아, 나 미치겠다 진짜.
어, 어 너무 좋아.
소리 자주 자주 먹자.
짠.
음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이거는 밥 대신에 먹어도 되겠다. 든든해가지고.
안주다 안주. 야, 소주 하나
왜?
아니, 니가 안 나와서 한 번.
시켜가지고.
어차피 루키들 것만 올라 그 재미 더 재밌게 편집해가지고 올릴
이게 세?
그니까
거잖아. 걔 별로 안 웃긴다며.
대항전 한번 해야 되나?
그 웃음 참기 알아.
그 유병재 생일 파티 같은
너 생파티 그렇게 하자.
아니잖아.
아 있네 있네.
다음 차 어디?
아, 나
볼링 볼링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 볼링.
아니, 이거 먹고 그냥 하나 있어.
근데 여기 볼링장이 있어? 아 하나 있어?
근처에.
와 근데 중현이 볼링 치는 걸 드디어 보겠네.
건너편에.
그니까.
아, 근데 지금 장비도 없고, 진짜 안경도 안 쓰고
에이 또 왜? 뭐 안경을 왜 써?
와 진짜 이거는 진짜
야, 아까 맛있겠다.
음
대구에서 뭐 먹었어, 준호?
대구에서 쌈밥.
쌈밥?
그게 유명한가?
왜?
대구 그 막창이 유명하지 않아?
맞아. 나는 내가 먹어본 막창 중에 막창 중에서
걸리버 막창?
맞아. 맞아, 걸리고.
아 그래?
그 김숙 맛집, 김숙 맛집이잖아.
아, 진짜?
응.
김숙이 또 뒤에 왔구나. 나보다 뒤에.
쌈 아홉 개인가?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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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.
너무 히트지 않아? 네, 그리고 존나 맛있는 거야. 그 불맛이 미쳤던데.
어 우와
아니, 대구에 서- 그 북성로 불고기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포차거리가 쭉 있고 대구 시내 쪽에 그것도 약간 히트였거든.
응. 응.
근데 아마 그 맛이 살아있는 거 아닐까?
치킨가 김치전?
어,
저희 오징어 김치전 하나만 주세요.
어, 무거워.
여기 노래가 좀 특이하긴 하다.
음. 김현식 씨
음 노래 좋다. 집 앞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. 이런 이런 집.
노래방 잠깐만 갔다 갈래?
뭐
나는 좋아.
한 소, 한 소절 뽑아?
하나씩만 하자.
음, 한 곡?
한 곡씩.
아, 오늘 바쁘다.
두 곡, 두 곡 같아, 두 곡.
오늘 아, 스케줄이?
어, 쪼개자.
나 할 게 많네.
You're not here. I count the hours until you are near. Wherever you are, no matter how far, I always Wanna be together with you, where I wanna be, right here by your side, together with you, for all of my life.
짠 있게. 보고 싶었어?
엉덩. 한 번씩. 약간 한번 보고 싶긴 했어.
그 영상을 보면 딱 그런 느낌이 들지. 아, 이 형 약간 뭔가.
사람 좋다는 느낌 딱 드는 엉덩이를 자꾸 많이 형이
아,
내가 형의 엉덩이를?
아니야, 그런 적이 없어.
어, 그런 적 없는데? 그런 적 없는데?
아니야, 아니야.
그 영상 있지.
만지지 마 좋다고.
저요?
아, 자주
아니.
아, 자주 나왔,
나오지 않아?
자주 나오는데 되게 짤막짤막하게.
자주 나왔었는데 루키즈 때문에.
어? 뭐라고?
루키즈가 그러니까 한창 물 좋았는데
루키즈?
어, 한창 올라오고 있는데 루키즈 그냥
루키즈 빠따를
싸고
싹 좀 이렇게, 어.
그냥 뜨자. 맞지?
현피?
아, 근데 이러다 진짜 만나는 거 아니야?
어떻게 나는 낯가리고.
그러니까 그, 만약에 만- 그날 만나서 만약 그날 그 영상에 나온다면은 나는 그 초수를 해볼게. 어느 어느 쪽 어, 군대박 군대 군대가 그치 어느 쪽 진영에서 좀 많이 들어갔고
아, 아, 파트 분배처럼. 파트 분배? 야, 여기 그냥 일단 테이블 다 붙여가지고 일렬로 앉혀, 그냥.
그거지 여기 대절을 해가지고.